안녕하세요, 박축공입니다. 9월 A매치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2026 피파 월드컵, 북중미 월드컵 아시아 3차 예선인데요. 일단 9월 5일 목요일 8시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 대한민국과 팔레스타인의 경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9월 10일 화요일 11시입니다. 이때는 오만 원정을 떠났는데요. 이렇게 두 경기가 9월에 예정이 돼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3차 예선, 월드컵 최종 예선 조편성도 한번 보겠습니다. 조편성은 상당히 좋았죠. 일단 이란과 일본을 피할 수 있게 1포트에 들어가면서 이라크, 요르단, 오만, 팔레스타인, 쿠웨이트와 맞붙게 됐습니다. 뭐 쉬운 상대들은 아닌데 A조나 C조를 보면은 아, 우리 조가 조금 괜찮다라는 건 알 수가 있습니다. 일단 A조에 보면은 이란이 있고요. 카타르, 우즈베키스탄, 아랍에미리트, 키르기스스탄, 그리고 북한이 있습니다. 뭐 전력적으로는 우리가 더 위에 있다고 볼 수가 있는데 까다로운 상대들이 있죠. 뭐 카타르, 우즈벡, 그리고 북한도 있어가지고 경기 외적으로 아주 힘든 일정이 될 뻔했습니다. 그리고 그룹 C도 한번 보겠습니다. 일본이 있고요. 그 다음에 호주, 사우디아라비아, 바레인, 중국, 인도네시아가 있습니다. 요즘에 이제 아시아가 다 상향 평준화가 돼가지고 한국이 이제는 뭐 쉽게 이긴다 이런 말 하기가 좀 그렇습니다. 뭐 아시안컵에서 봤듯이 우리가 이제 무조건 이길 수 있는 위치에 있다 이렇게 확신하기는 조금 어려운 그런 아시아 무대가 된 것 같습니다. 아무튼 뭐 A조, C조를 보면은 우리 B조가 조금은 괜찮다. 조편성에서는 뭐 상당히 좋은 시나리오대로 흘러갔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이 9월에 이제 팔레스타인이랑 오만이랑 왜 하냐 이렇게 쉬운 상대랑 해가지고 이겨가지고 뭐 홍명보호의 이제 분위기를 좋게 하려는 거 아니냐라는 의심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요건 이제 조편성으로 이미 편성이 됐기 때문에 뭐 홍명보 감독 선임하고 아무 관련이 없습니다. 그 전부터 이제 조편성이 된 거니까 뭐 그런 오해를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9월 5일에 팔레스타인전이 있는데요. 이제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 저녁 8시에 합니다. 티켓 오픈이 이제 오늘 8월 21일 수요일 7시, 8시 요때 이제 선예매가 시작이 됐습니다. 요건 이제 플레이 KFA 회원들만 이제 조금 사전 예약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일반 예매는 8월 20일 목요일 저녁 7시에 시작이 됩니다. 이 경기에 대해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보이콧을 해야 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의견들이 나오고 있는데 일단 뭐 그런 움직임은 아직까지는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 축구협회가 이제 티켓 가격을 슬그머니 올려가지고 많은 팬들의 비판을 받고 있는데요. 이게 이번 팔레스타인전 티켓 예매 가격이랑 이제 자리입니다. 자리 옆에 제가 가격을 적어놨는데요. 이제 프리미엄 테이블석이 이제 35만원이고요. 프리미엄석이 32만원, 크레스트석이 9만원, 그 다음 1등석 S가 18만원, 뭐 13만원, 11만원, 9만원, 2등석 S가 7만원, 2등석 A 6만원, 5만원, 3만원, 그리고 레드석이 5만원입니다. 이게 문제의 레드석인데요. 보면 아시겠지만 이제 우리 홈 팬들, 그러니까 붉은 악마가 앉아있는 그 자리입니다. 거기가 이제 전에는 35,000원이었는데 이번에 5만원으로 가격이 크게 올랐습니다. 뭐 35,000원이나 5만원이나 그게 그거 아니냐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퍼센테이지로 따지면 거의 42%나 상승한 금액입니다. 이 정도면 엄청난 상승입니다. 도대체 왜 이렇게 가격을 올렸냐, 좀 의문이 있어가지고 한번 찾아봤습니다. 프리미엄 테이블석이 2인인데요. 1인 기준 35만원입니다. 그러니까 최소 70만원 내야지 프리미엄석 테이블석 그 하나를 앉을 수 있다는 겁니다. 대신 여기는 대표팀 이제 새로운 시즌 홈 유니폼 레플리카를 제공한다고 합니다. 아마 두 장을 줄 테니까 그것도 어느 정도 감안은 해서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프리미엄석은 32만원인데요. 여기에도 레플리카가 제공이 됩니다. crest석은 뭔지 잘 모르겠는데 9만원이고요. Crest 이제 나이키 티셔츠가 제공이 된다고 합니다. 요거는 정확히 모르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게 이제 이번에 9월에 팔레스타인 경기고요. 지금 보시는 게 지난 6월에 있었던 중국전 가격표입니다. 티켓 가격을 보면 대부분 비슷합니다. 프리미엄 테이블석이 35만원이고 뭐 레플리카 주는 것도 똑같고 프리미엄석도 32만원, crest석도 9만원입니다. 그런데 달라진 게 레드석이 여기는 35,000원이죠. 여기서 보면 레드석은 5만원입니다. 그러니까 15,000원이 상승된 가격으로 안내가 되는 겁니다. 왜 레드석의 가격이 올랐냐? 요건 이제 보도자료에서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응원석인 레드석은 아시아축구연맹 AFC의 홈 원정 응원석 차별금지 가이드라인에 따라서 원정석 가격과 동일한 5만원으로 조정이 됐다라고 밝혔습니다. 원정석이 5만원인데요. 그 금액과 똑같이 홈이랑 원정이랑 똑같은 금액으로 했다. 뭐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원래는 이제 원정석이 5만원이고 홈이 35,000원이었으니까 차라리 원정석을 35,000원으로 가격을 낮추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요. 왜 굳이 가격을 올려서 두 자리의 금액을 맞춰야 되는지는 조금 애매하긴 합니다. 그리고 오늘 나온 한 매체 보도에 따르면은 AFC 가이드에는 원정석과 홈의 가격을 뭐 맞춰야 한다 이런 조항이 없다고 합니다. 차별금지 가이드라인이 없다는 건데요. 대신 그 골대 뒤쪽에 있는 홈과 원정석 둘 다 골대 뒤쪽에 있는 그 구역은 상업적으로 이용해서는 안 된다. 뭐 상업적으로 금액을 많이 이용해서는 안 된다. 보편적인 시청 권리를 유지할 수 있게 어느 정도 합리적인 가격으로 제공해야 한다. 뭐 이런 규정은 있습니다만 홈과 원정석의 가격을 맞춰야 한다. 이런 가이드라인은 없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대한축구협회 설명이 조금은 부족한 거죠. 여기에 조금 더 다른 설명이 와서 팬들을 이해시킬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기본적으로 보면은 조금 이해하기 어려운 그런 가격 인상이라고 보여집니다. 이거는 스카이펍과 스카이박스의 가격표인데요. 요건 사실 일반 사람들이 가기는 조금 가격이 부담스럽습니다. 스카이펍은 25만원이니까 뭐 어느 정도 갈 수가 있는데, 여기는 이제 생맥주가 무제한이고 안주는 이제 조금 네 종류가 있는데 리필이 안 되고 이렇게 조금 제공된다고 합니다. 당연히 미성년자는 안 되고요. 보호자를 동반해도 안 된다고 합니다. 여기는 이제 맥주를 무제한으로 마시면서 편하게 경기를 볼 수 있는 구역인데요. 그래도 가격이 조금 상당합니다. 스카이박스는 상당히 비싸죠. 서측에 24인 방이 1440만원이고 12인석이 이제 720만원입니다. 서측이 제일 비싼 자리인데요. 가장 싼 쪽은 남측에 있는 스카이박스인데요. 12인 하면은 480만원입니다. 그래도 가격이 상당합니다. 1인당 한 40만원 하는 거죠. 개인적으로는 여기 한번 가서 보고 싶긴 한데요. 친구들이나 뭐 가족들하고 다 같이 가서 스카이박스에서 보고 싶긴 한데 가격이 너무 상당해가지고 이 정도 가격을 주고 볼만한 거는 좀 아닌 것 같습니다. 금전적으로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많이 갈 것 같긴 합니다. 대한축구협회가 이렇게 가격을 기습적으로 인상하자 당연히 팬들의 반응은 좋지가 않습니다. 팬들의 반응도 한번 보겠습니다. 진짜 가지 맙시다. 좀 가격도 맨날 슬금슬금 올리긴 하면서 선수들 방패로 써먹고 한국 축구 망하게 만들고 있는데 호구같이 레드석 5만원씩 주고 가지 좀 말고요 라면서 경기장 가지 말자, 약간 보이콧을 해야 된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다른 팬은 쥐도 새도 모르게 조용히 가격 올리는 축협, 이러다가 소도 팔겠다. 너희가 운영을 잘하고 한국 축구를 이끌어 나가서 팬들이 축구장을 찾고 응원하는 게 아니다. 늘 최선을 다해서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선수들을 응원하기 위해서 직관 가는 거지 정신 차려라. 빠가 이제 까로 변하면 제일 무섭다. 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다른 팬은 여기 댓글에서 아무리 말해도 갈 사람 가고 직관 인증 다 한다. 빡치게 보이콧 하자고 말하는 우리는 축구가 싫어서 안 가냐. 축협 저 사람들이 진짜 축구를 좋아하는 팬들을 상대로 기만하면서 순수한 우리 축구 열정 사랑을 무시당하는 건 싫으니까 보이콧 얘기를 하는 것 뿐이다 라고 했습니다. 다른 팬의 반응도 한번 보겠습니다. 보이콧 해야 합니다. 선수들을 응원해야 한다? 협회는 그 팬의 마음을 이용해서 지들 배 불리기만 할 뿐입니다. 선수들 응원한다고 티켓 사주고 굿즈 사주면 그게 선수들한테 도움이 되나요? 오히려 협회만 자신들의 성과라고 생각하고 선수들과 팬들을 계속 피해만 받고 있습니다. 정몽규 사선하는 거 보실 겁니까? 현실적으로 협회에 타격을 줄 수 있는 건 보이콧밖에 답이 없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또 다른 팬은 마지막 한 팬 보겠습니다. 문체부에서 감사하는데 협조도 하지 않고 있는 곳이 축협입니다. 티켓 가격을 올렸다는 댓글이 달리니 말 못하게 아예 막아놓은 것이 축협입니다. 문체부 국정감사 이런 기회가 또 올 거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만약 축구팬들이 이 시기에 명확한 의사표현을 보여준다면 문체부, 국회에서 더 힘을 받고 추진해 나갈 수 있을 겁니다. 직관 한번 안 가는 게 뭐 그리 힘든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기회는 자주 오는 게 아닙니다. 이 타이밍은 축협 변화와 응징에 온 힘을 모아야 할 때입니다. 직관 응원은 그 이후에 마음껏 해도 됩니다. 개인이 실천하기 아주 쉽습니다. 티켓만 안 사면 되죠. 하지만 그것이 모여 그 효과는 매우 클 수 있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이번 9월 A매치는 홍명보 감독이 선임된 후 첫 번째로 치르는 경기입니다. 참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홍명보 감독 선임인데요. 현실적으로 보이콧 가능성은 조금 낮아 보이긴 합니다. 저도 보이콧이 있다면은 축구협회가 큰 타격을 입고 어느 정도 많은 걸 느낄 수 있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하지만 이게 현실적으로 쉽지가 않죠. 축구팬들은 보이콧을 해야 된다라는 생각이 있고 실제로 움직일 가능성도 있는데 일반 팬들, 그러니까 축구를 열성적으로 보지 않고 일반적으로 그냥 A매치 하니까 보러 가자 이런 정도의 팬들은 이런 걸 잘 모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서 손흥민 보자, 뭐 이강인 보자 이러시는 분들은 이제 경기장에 예매를 해서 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보이콧을 해가지고 우리가 생각하는 경기장이 텅텅 비고 경기장 중계에서 빈칸이 많이 보이는 약간 무관중 경기처럼 되는 그런 그림은 현실적으로 나오긴 좀 어렵다. 뭐 이렇게 봅니다. 그래도 대한축구협회가 이런 팬들의 좀 목소리를 좀 귀담아 듣고 금액 인상도 좀 친절하게 설명해주고 홍명보 감독 선임에 대해서도 조금 더 솔직한 답변을 해주고 좀 이랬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나온 홍명보 감독의 선임에 대한 이유 설명 같은 것도 보면은 점점 더 의문만 커지고 좀 이해하기 어려운 게 한두 곳이 아닙니다. 또 이번에 금액을 인상한 것도 그렇고 최근 대한축구협회가 팬들의 비판을 받고 있는데 다 그럴 만한 이유가 있어 보입니다. 대한축구협회가 조금 더 팬과 더 friendly한 모습으로 더 팬들한테 다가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